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그 팬데믹 4차 산업시대의 전지구적 단독자 성숙한 신앙 전문가 신앙이라는 이런 주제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였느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히브리서 5장 11절 14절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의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가 지각을 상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이 길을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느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의 절대 다스리는 평신도 여성들이 IQ보다 성취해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절제, 자기관리, 경영의 훈련 가운데 신앙의 전문가가 되어서 진정한 승리를 얻었을까요? 썩지 않는 그런 그 면류관을 얻었을까요? 어떻게 하면 세상에 대한 넘치는 욕망, 사랑, 쿠피타스를 경계하면서 그리스도를 텔로스 목적 삼아서 그분만을 사랑하며 카리타스하며 그분을 진정성을 가지고 알고 싶어하며 성자들과 다른 성도들에게 겸손으로 무장하되 선악을 분별하는 영적 전문가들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은 설교에만 길들여져 젖먹이로 살지 않고 날 것의 말씀을 대면하되 말씀을 깊이 연구, 공부, 묵상, 체험하고 누리되 선악을 분별하며 신앙의 전문가, 성숙한 자로 설 수 있을까요? 하지만 좀 냉정하게 말해서 에릭슨이나 제임스 바울로 등 신앙 발달에 관한 각종 어떤 심리학 이론들이 거짓이 아니라면 한국 교회의 평신도들은 발달장애, 지체의 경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서 이해에 있어서 루터처럼 믿음의 눈뿐만 아니라 교회 성서의 전통을 사랑하되 의심하는 의심의 해석가, 고독한 말씀 앞 자기 발견 눈이 없다면 길들여진 성서 읽기와 제자 양육에 빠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영적으로 어릴 때는 리더, 목회자 또는 교회 전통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일종의 전통 정수식 교육, 주입식 교육에 지평융합의 나이브한 성경 읽기, 설교 잘 듣기, 큐티, 친밀한 말씀 묵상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시간이 오래되었지만 그저 예배에 참석하여 설교 말씀을 듣는 것에 안주하거나 힘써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면은 히브리서 5장 11절 14절 말씀처럼 마치 젖먹이와 같은 상태가 되는 저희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단단한 음식을 먹는 기쁨을 몰라서 홀로 서지 못하고 공적 영역의 공공성과 공동성에도 책임 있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경우가 저도 많았지만 주위 형제 자매들을 볼 때 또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최근 저는 인격장애자 등 연약한 형제들과도 많이 교제하면서 제 자신의 무능한 돌봄 속에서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과 형제 자매들이 치유되지 못한, 자라지 못한 데서 많이 절망 근심해 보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 영적 전문가에 대한 근심과 상상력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상상력과 함께 품어봅니다. 어차피 팬데믹 트라우마 사이에서 영적 전문가들에게도 영적 젖먹이들에게도 수없는 어려움이 육탄전, 공중전, 산전수전의 형태로 닥치면서 외상 후 성숙 등 다 겪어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담대한 마음으로 말씀과의 치열한 전투를 해보아야 할 듯 싶습니다. 중세 때처럼 사제 권력에 의지해서 연옥, 지옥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면죄부 판매 획득이나 고해 성사에 휘둘 것이 아니라 성령의 검인 하나님 말씀이 우리 자신과 모든 자와 선입견을 찔러 피 흘리며 싸우는 전투, 자신이 믿는 기존의 나이브한 신앙 신념의 적으로 다가오는 그 하나님 말씀 앞에서 치열한 루터의 지평 긴장의 해석학을 삶 속에 적용할 듯합니다. 톰 라이트의 말대로 성서 해석의 현장은 전쟁터에 있는데 연적 이 전쟁터 속에서 특별히 젖먹이처럼 말씀을 대온 우리들이 정말 전문가적 대결의식을 갖고 말씀 앞에서 온전하게 서보았으면 합니다. 여러분, 저는 저번에 광독 형제님께 교제하면서 신천지, 인터콥 선교회, 사랑제일교회, 빛과 진리교회 등에 대해, 아니 UBF 내비게이터, 고 옥하는 목사님 등의 제자 양육에 대해서도 고뇌에 빠졌습니다. 고민 결과 제자 양육 자체가 잘못됐다기보다 잘못 길들여진 성설기와 제자 양육 훈련의 문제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작금의 대한민국 신학교육은 총체적 신학교육이 아니라 성자 중심의 목회교육의 축소 동일시 되었는데 목회교육 중 하나로 소개되어 피상적으로 소화된 제자 양육 훈련 프로그램이 사고를 친 것 같습니다. 성직주의와 교권주의, 교파주의와 개교주의 현실 속에서 자기기관 교파의 정체성 강화를 위해 사목권리를 가르치는 특정한 신앙교리와 가르침 속에 포섭된 제자훈련은 집단 안에 인습적 신앙교육이 되어버리고 결국 성도들을 목자 없는 양들처럼 고생시키며 유리하게 하며 대인과 성숙의 지체를 양산하며 공적 영역에서도 공공성과 공동성에 이바지하지 못한 성도를 낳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신앙은 개인적으로 의심의 눈과 자기 발견의 눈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다소 교파적 교회주적 제자의 젖먹이들로 양성되기도 하지만 글로벌 팬데믹 위험 사이에서 공공의 적이 되어 공공성과 공동성에 유리되는 한계를 보이기도 하고 해석학적으로 문제 많은 선교를 실천한 듯합니다. 신천지는 세대조직 14만 4천 명의 구원을 위한 피상적 해석학에 파울로 프레이리가 말하는 은행저축식 교육의 인습적 교육 모형으로 조잡한 신앙 지식들을 주입시키고 사랑제일교회는 목사 자신의 정치 편향성에 근거한 그람시적 진취점, 진행논리, 메카시즘적 정치 이념이 함몰된 인습적 신앙과 함께 공공성과 공동성에 이바지하지 못한 신앙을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비과학적 신념도 제법 표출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존의 제자 양육 훈련의 왜곡된 형태들에서 또 목사가 가공한 설교가 먹기 좋은 저세 수준을 지속할 때 신학적 합리성과 인문학적 빈약, 사회학적으로 외선 합리성, 과학적 합리성 결여한 모습이 보이고 실제 삶에서도 시민사회, 세계 시민사회 유리된 듯한 차원도 보이고 이것은 자기 교회의 성장과 유지를 최우선적으로 과제 삼으면서 작동되기에 온전한 전문가들로서 참목자이신 그리스도의 충만한 이름, 높은 수준의 성숙한 제자를 형성하는데 약간 한계를 가진 듯 보입니다. 아마도 제자 양육에서의 신앙 주체는 다른 어떤 권위, 무엇보다 목회자의 권위, 리더의 권위나 주체성의 사목권리에 의존하거나 예속됨으로써 젖먹이의 신앙을 지속하고 끝까지 말씀과 루터처럼 영적 전투하지 않는 경향성을 가져가고 나이반 말씀을 목회자 리더에게 의존함으로써 초중등 수준의 신앙 수준에서 길가 가시떨기 밭의 경향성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중세나 유교, 이슬람, 중공산주의 등 사목 권력과 정치 권력이 결합한 곳에서는 돌짝밭처럼 핍박 때문에 말씀 앞에 서지 못할 어려움을 가지게 하지만 설교자의 특정 편향성에 길들여진 인습적 신앙교육도 상당한 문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고민이 증폭됐는데 개신교에서 목사 중심의 저항적 모습에 대해서 안흥 형제님의 저번 세미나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목사의 저항적 모습은 현 한기총 회장인 전광훈 목사가 2005년 대구의 한 집회에서 여신도가 목회자 앞에서 속옷을 내릴 수 있으면 자기 성도도 그렇지 않으면 내 성도가 아니다라는 발언에서 그 극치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말이 통하는 한국교회, 가톨릭이나 개신교나 가부장적 위계적 한국교회에서 과연 여신도들이 전문가적 신앙, 아주머니들이 건전한 여성신앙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물론 성령을 의뢰하며 말씀 앞에서 절제, 경영, 자기주도적 신앙교육을 하는 이들은 예외적으로 영적 전문가가 되고 성취가 많겠지만 잠재적 교육과정의 차원에서 보면은 상당한 성도들이 젖먹이들로 될 개연성이 큽니다. 젖먹이들은 신앙, 인생 운전에서 제대로 운전 전문가로서 운전을 못하고 늘 성직자를 의지하고 교회 안에 갇힌 신자가 되는데 제주에 얼마나 그런 신자가 많은지 부산 식민지라서 더 심한지 신음과 걱정이 앞섭니다.
이런 식의 의식을 가지고 목회자였다면 신앙 발달 이론가 제임스 파울로의 관점에서 볼 때 인습적 신앙의 3단계에 성도를 묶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선동에 휘둘렸던 신약 시대의 민중들뿐만 아니라 많은 종교적 제도들이 3단계에 머물러 있는데 정강 목사님의 태도는 더욱 성도들을 의존적 신앙, 인습 신앙에 머물 수 있게 하는 듯합니다. 제임스 파울로가 말하는 4단계 이후 탈인습 신앙, 즉 개별적 성찰적 신앙과 5단계 역설적 통합적 신앙 등으로 올라가며 신앙 전문자 되게 하려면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두려운데 오히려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더 고난을 주셔서 스스로 고뇌하면서 방황하면서 사실은 이런 인습적 신앙을 넘어서 4단계, 5단계로 우리는 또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것과 함께 더 심한 것이 신천지 교회이고 이 교회는 더욱 성도들을 의존하는 성격장애 수준까지 세뇌시키면서 예수 주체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37년 동안 30만 명 이르는 병신도들을 만들어 온 신천지의 젖먹이 세뇌기법, 은행 저축식 인습교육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볼 때 신천지 성도들은 다른 사이비 이단들이 그런 것처럼 다른 마음, 또 이렇게 길갑하시고 어떨 때는 또 좋은 마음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많은 경우 세상 염려가 많은 가시뜯기 바칠 경우가 많은데 그 염려를 도피하면서 뭔가 세속으로부터 안정감과 소속감, 공동체에서 또 정체감, 존경 욕구도 주는 메슬로 한 3, 4단계 신천지 공동체에서 그루밍 당하고 또 말씀과 루터처럼 싸우지 않았기에 오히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목권력의 먹잇감이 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사를 보면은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 평신도였고 또 초대 교회 때에는 성자와 평신도 구분이 없었는데 2세기부터 약간 분위기가 좋지 않았더니 3세기 중엽부터 성자들이 한 계급을 형성했다는데 물론 이제 4세기 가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그 콘스탄티누스 황제에서 또 특별 귀족 대기업을 이제 그 계급으로서 이제 대우를 더 많이 받게 되는데 어쨌든 이런 데서 5, 6세기 가면 또 교황 권력이 더 세지고 점점 더 이 작동된 이제 사목 권력 사건 때문에 이제 17, 18세기 가면 이제 16세기까지 중세 기간 중에 성직매매, 면접 판매 등 교회가 강도의 구결이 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더 안타까운 것은 성도들이 피동적 주체로 온전히 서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중세 암흑기 천년, 그러니까 정확히 하면 한 16세기부터 교황권에서 6세기에서 16세기 동안 평신도들을 정말 힘들게 한 것은 권력투쟁, 성직매매 등 강도의 소굴이 된 교회가 아니라 라틴어 성경의 불가타로 신앙이 심화된 것이 아닐지요. 말씀을 직접 대면할 기회가 없어서 목자 대신 그리스도를 놓치고 기복주의 종교를 추구하되 성세 무죄했고 피동적인 수동적인 젖먹이었으며 때문에 오히려 성자 계급의 부패의 조폭처럼 또 사실 다층적 이해관계 있겠죠. 있을 거예요. 평신도 중에서도 그 약간 잘 보이면서 아부하면서 그런 또 약간 또 성전을 대해서 장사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그래서 다층적 이해관계로 일조하면서 중소교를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종교개혁에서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만제사장직을 대안으로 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말이 만제사장들이지 대다수 개신교 목사님들의 경우에 이상하게 의도하지 않겠지만 비의도적으로 평신도들의 성자들의 의존도가 너무 높아가면서 이상하게 좀 탈주적 신앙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이것들이 주체적 신앙, 전문가적 신앙의 성숙에 해가 되는 고 발달 장애를 가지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사실 종교개혁 위에 루터가 참신한 패러다임, 그러나 막연한 만제사장설을 이제 얘기했기 때문에 그게 어떤 말은 그런데 구체적인 교회 제도 속에서 그 어떤 식으로 그걸 실천할 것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좀 시간이 지나면서 루터 주자들에서 성직은 재차 절대화되었고 카톨릭도 1962년 성도들의 만인 제사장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다가 제2차 바티칸 공의 이후에 라칭거 주교, 지금 그러니까 프란시스코 교황 이전에 베네딕트 16세 등에 의해서 더욱 성직이 강화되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대형교회들 역시 교회를 세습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조금 성자 중심체제, 피동적 수동적인 평신도화를 굳혀가는 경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역사 속 평신도들은 17, 18세기까지도 말씀이 아니라 나치의 클래식 음악 정치 선동처럼 예수회가 뭐냐면 이제 바로크 미술 정치 이미지를 통해서 예컨대 이제 교황의 권위와 교회의 권위 그리고 바로크 미술의 이제 절대 국왕의 권위도 막 이렇게 하면서도 또 개신교들을 막 악마하고 그런 이제 예수회 등으로 사용되었죠. 물론 이제 열받아가지고 개신교 열받아가지고서 사실은 또 이제 말씀이 아니고 이제 막 미술을 통해서 교황이나 캐톨릭을 또 악마하고 그렇게 했지만 양쪽으로 훨씬 예수에 많았죠. 어쨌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선동되고 종교 전쟁에서 동원되고 마녀 사냥과 희생 삼게 선동의 젖먹이 신앙이 많던 것 같습니다. 루터 이전에 독일어 성경을 읽지 못한 대부분의 신앙 주체들이 사목적 권력, 목회적 권력에 종속되고 예속되어 탈주체적 신앙생활을 했지만 17, 18세기 예속적 주체였고 특히 유럽의 경우에 19세기의 니체나 키르케고르 시대에도 성도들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평일에는 세상에 찌들던 그래서 이제 돈을 사라다 보니까 가시떨기 마음밭에서 세상 염려와 욕심 가운데서 기타 욕심 가운데서 가축 떼거리처럼 삶의 예배를 상실하고 주일에는 이제 성직자 알아서 해주기 해가지고 떠먹여주는 젖을 이제 먹되 정말 이제 열정을 가지고 말씀 앞에서 정말 단독적인 그런 영적 긴장과 열정도 없는 전문가로서 길갑밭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는 당시 성도들에 대해서 니체나 키에르케고르는 절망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니체는 뭐 그런 구체 이런 소리는 안 했지만 키에르케고르 약간 이런 얘기를 했지만 있는 것도 다 빼앗긴 영적 양극화의 빈곤의 주체들, 영적 거지들, 자칭 라디오계처럼 착각하나 가축대거리들처럼 탈주체적으로 예속적 신앙, 예속적 인섭신앙생활을 했다고 니체나 키에르케고르가 묘사했던 것을 보면은 키에르케고르적 주체적 신앙, 탈인섭 전문가 신앙이 참 그립습니다. 이런 양상은 작금의 전 세계적인 종교에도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카톨릭이 마치 이슬람처럼 제2차 바티칸 공의회 1960년 이전에는 라틴어로만 예배를 드렸다 사실 아십니까? 라틴어로만 예배를 드리면 언어적으로 심인한 적먹이 성도들이 도대체 어떤 마음밭으로 말씀을 전투했으며 말씀 앞에서 주체적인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완전한 자로 설 수 있을까요? 물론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개혁 정신을 콩가르, 한스킨 같은 신학자들은 강조해서 만제사장제를 강조하고 있지만 현실은 주로 교리청을 담당했던 라틴어 주교 등은 오히려 사목 권력을 강조하면서 사제 중심의 중세교처럼 평신도 예속적 주체를 방관한 듯합니다. 개신교도인 그 크레이머라든지 폴 스티븐스 또 아네시 형제님 등이 이런 부분을 강조하나 평신도들의 만인제사장과 신앙 전문가는 아직 장애물이 많은 듯합니다. 아무리 종교개혁자들의 만인제사장직을 이야기해도 우리의 신앙 생각보다 말씀에서 홀로 걷는 신앙이 아닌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독불장군처럼 신앙생활을 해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 전통과 공동체의 지혜 속에서 성직자 성도들을 존경하고 말씀을 배우고 교제하며 기도하며 말씀 함께 살아야 하지만 유초등 중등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서 말씀 앞에서 루트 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지만 너무 예속적이고 의존적인 주체로 신앙생활하는 것 같습니다. 발달 단계상 홀로 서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교회 전통과 공동체 지혜를 수행해야 하지만 사춘기에도 정체성 위기에 있듯이 온갖 무신론과 세상의 비바람과 광야 교육과정도 온갖 삶의 위기 가운데 홀로 서가는 신앙의 단계가 필요하며 루트 같은 의심과 자기 발견의 눈이 고뇌하는 신앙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성경을 이야기했지만 문자 그대로 그냥 필사 성경이나 하고 성경을 대강대강 읽고 전체 통독만 하고 한 10번, 20번 읽고 그런 식으로 30분, 40분 읽어도 그런 식으로만 성경만 읽고 또 설교를 들으면 우리 애는 중등학교 수준의 젖먹이 신앙으로 전락될 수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한다면 우리가 삶의 고난과 트라우마도 기쁨으로 수용해야 하지만 광야에서 훈련도 받아야 했지만 말씀을 10분, 20분, 30분 다 통독할 뿐만 아니라 깊이 examine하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누리되 그뿐만 아니라 그분이 창조한 자연과학의 세계를 열정적인 경의 경탄감으로 연구하고 그분이 실천하시고 섭리한 역사의 세계를 엄청난 호기심과 학구열로 공부해야 할 듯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교회사를 다시 공부해 보게 됐는데 정말 제가 느낀 것은 말씀만 읽을 것이 아니라 교회사 읽고 인문학 독서도 많이 해야 되고 제가 너무 부족하지만 과학적 학문도 열심히 읽으면서 성찰하며 분별하며 다양한 이해 속에서 말씀과 만나면서 또 굉장히 고독하기도 하고 그리고 기존의 말씀의 전통, 신학 전통에서 저항하기도 하고 의심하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 그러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또 상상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끊임없이 말씀과 전투를 하는데 대개 우리는 말씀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말씀이 적으로 다가서 내 자아를 다 깨뜨리고 그렇게 해야지만 치열한 전투를 우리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가족과 형제, 자매들의 편견 인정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굴복하고 그런 어떤 그런 고독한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인간의 주체성이 더욱 내면으로 깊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그 깊은 고독 속에서 세상과 소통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 종교개혁은 계속돼야 한다는 에토스로서의 프로테스탄트 곧 개신교 주체성으로 언제 성숙해지려면 믿음이 충만해야 되겠지만 굉장히 의심이 필요하고 또 말씀 앞에서 자기 스스로 말씀을 그 말씀의 그 어떤 그 팽팽한 그 날것의 말씀을 발견한 눈을 우리 가져야 되고 그러면서도 소통 혁명을 일으킨 루터의 종교개혁처럼 더 개방적으로 다중 접속하며 루터가 굉장히 소통을 열심히 했거든요. 뭐 인쇄술을 이용하기도 하고 있지만 성경 번역하고 있지만 다중 접속하면서 소통 혁명을 이렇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이런 단독적 주체, 탈예수 주체가 봉고적 인습적 주체보다 후기 세속 사회, 언택트 사회에서 더 개방적, 소통적, 평등한 주체가 되면서 교회의 전위대로서 공공성과 공동성의 책임을 지는 만인 제사장, 전문가적 신앙의 주체가 되지 않을까 희망해 봅니다. 특별히 팬데믹의 이 코로나19 시대에는 피조세계의 고통을 많이 당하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도 또 인수공통 바이러스 이런 것도 통해서 또 고통도 더 많이 당할 것 같기 때문에 막연하게 하나님의 자연세계, 피조세계 볼 것이 아니고 그런 피조세계를 설명하는 제 학문들을 섭렵하는 해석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폴 킹홍 제가 좋아하는 그런 과학 신학자고 해석학자인데 강조하듯이 에드워드 윌슨의 생물학적 통습이 아니고 그 약간 너무 생물학 중심으로 하는 주제 약간 문제가 있거든요.
약간 수용할 수도 있지만 조금 한계 있어요. 그래서 폴 강조하듯이 과학시대에 사는 우리들에게 종래의 같이 믿음만을 내세우는 up-down experience만이 아니라 하나님 일반 은정적 앎을 선행시키는 bottom-up experience, 그런 과학적 경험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통합적 해석을 통해서 통습 해석을 통해서 자연과학과 신학 그리고 인문학을 통섭시키되 필요하다면 원격 온라인 수업, 화상 수업을 통해서 전 지구적 전문가들에게 더 배우고 나는 잘 모르지만 개방 소통하면서 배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가 반강제로 몰고 온 변화의 물결은 종교개혁 때의 팬데믹처럼 지금 에라스무스 루터처럼 믿음과 의심과 자기발견 성찰을 더 가능케 하는 new 인문주의적 르네상스 시대를, 그러니까 옛날에 이탈리아보다 북유럽의 그 new 인문주의적 르네상스를 불러일으킨 것처럼 그러면서 새로운 종교개혁, 교회개혁의 어떤 그 기회를 줬던 것처럼 지금도 그런 시대를 생각합니다. 작금의 4차 산업혁명 시대는 16세기의 종교개혁 때처럼 또 신대로 발견과 구텐베르크의 인쇄술과 유사한 그런 훨씬 그 어떤 그 강도가 센 글로벌 언택트 사회를 만들고 사회 커뮤니케이션 혁명을 지금 그 일으키고 미학적으로도 하이브리드 미학, 모든 것들을 지금 혁명을 일으키고 커뮤니케이션을 이제 일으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new 인문주의적 르네상스 시대에서 우리는 잘만 이 시대를 활용하면 에라스무스나 루터, 칼빈, 츠빙글리 같은 성찰적 해석학적 주체가 될 수 있고 루터와 키르케 같은 단독적 전문가적 신앙 주체들이 되어서 종교를 거북한 68 혁명 때보다 더욱 모든 종교, 사법 권력을 깨뜨리고 전 세계의 이슬람교나 가톨릭이나 개신교도 너무나 인습적 종교 그런 어떤 틀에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68 혁명 때처럼 모든 금지된 것을 금지하면서 종교 사법들을 깨뜨리고 그러나 겸손하면서 우리가 개인적 주체 영성의 기회를 더 우리 확대해 나가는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신학교, 대학교에 들어가지 않은 성도들도 일반 평신도를 위한 신학교육과 기독교 교양 교육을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해서 자기 주도적으로 평생 학습 방식으로 우리가 배워가는 생각합니다. 또한 성도들이 사실 선교사들이 계속 배우는 것처럼 다양한 콘텐츠 통해서 자기주도적 신학 교육을 선교사들이 하잖아요. 평생 교육을 안 하면 진짜 이제 문제 많은 선교사 되는 것처럼 평생 교육, 자기관리 경영의 차원에서 하고 더욱 주체적 신앙, 전문가적 신앙으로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다소 낭만적으로 들을지 모르지만 저는 신학은 목회자, 신학생 및 신학 교수의 전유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순간 이미 신학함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learning by doing, 신학을 계속하면서 우리는 살 수밖에 없어요. 예, 4차 산업시대 어디 사회에 대학 갈 필요는 없지만 가정주부 아줌마들이라도 초중졸 고졸이라도 이기기를 다툰 절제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라를 상상하고 욕망하는 사람이라면 자기주도 학습을 신학은 해야 할 듯 싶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제가 무조건 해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자기가 정말 하나님만을 사랑한다면은 그 천국의 보물을 자기 봤다면은 자꾸 신학에 대한 욕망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학벌을 위한 신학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음과 동시에 우리가 입술로 고백한 신앙을 끊임없이 삶에 적용시켜 나가는 그 자체가 신학이기 때문에 대학은 포기하도록 평생교육 일환으로 일반 성도를 위한 신학 강좌, 기독교 교양 강좌를 마련하면서 개교 수준 아니라 전지구적 교회와 교제하고 교육 콘텐츠를 활용하면서 교육이 이루어지기를 꿈꿔봅니다. 이제 성자 중심의 목회 교육과 동시에 신학교육, 부실한 제도권 신학교육과 일반 대학 교육도 약화되어 패러다임 이동이 있을지라도 자기주도적 신학교육은 강화되어 코로나19 시대 언택트 사회에서 우리는 개교회주의를 넘어서 세계 모든 교회 공동체와 소통하며 다중접속 교제하되 개교회주의나 성자주의, 권위주의의 사목 권력의 프로젝트됨, 주체됨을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목회만을 위한 신학에 몰두하는 성자 양성 중심 한국 신학교의 패러다임, 근대 신학교의 폐쇄적 패러다임 해체하고, 물론 그런 패러다임 갖춰지지 않는 신학교도 전 세계적으로 많지만 그런 다음 좀 폐쇄할 필요도 있고, 세계와 소통하고 인문학, 자연과학과 소통한 중세 신학교의 패러다임 수용하되 그것마저 해체하면서 신학교 패러다임 해체하면서 다른 암의 교육과정도 우리가 구성해가면서 더욱더 언택트 글로벌 세계와 다중접속하는 패러다임을 수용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입장은 절대 엘리트주의 입장이 아닙니다. 필요하다면 고졸이라도 세계적 신학 논문을 구글 번역을 통해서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고졸 출신의 김대중 대통령처럼 열심히 배워 모두 신학 전문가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지의 설교에 목매달거나 의존한 유치원 중등 수준의 신앙이 탈피해서 스스로 주체의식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자신의 신앙 세계를 펼쳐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한과 대결하는 유한자의 키르케고르의 그런 단독자의 신앙을 가지고 목회자의 힘에 의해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싸우고 말씀 앞에 단독자로서 선 영혼, 그런 신앙으로서 전 세계 개방되고 소통되는 영혼으로서 전 지구적 공공성과 공동성에 이바지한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저희 부담은 에라스무스의 엘리트주의적 인문주의가 아니라 성서를 독일어로 번역했던 루터적 민중의식을 품은 고민, 어쩌면 민중신학, 해방신학적 고민이자 공공신학적 고민일 수도 있습니다.
목회자 역시 성도들의 인습적 신앙으로 길들이기보다도 4차 산업혁명시대 언택트 사회에서 성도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을 평생 잘할 수 있도록 스스로 교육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주고 자신의 신앙을 주체적으로 성장시켜 성숙하고 품격 있는 성도를 자라갈 수 있도록 진정한 멘토링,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물론 팬데믹 트라우마 사이에서 절망하고 깨어지고 붕괴돼 가지고 자살하고 싶은 사람들 상담도 잘해주겠지만 정말 원대한 어떤 그런 꿈을 가지고 진정한 멘토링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코로나19 이후에 한국 교회, 전 세계 교회가 사목 권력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수많은 수없는 제사장들이 사도 바울처럼 표대와 승리를 향해 달려가되 하나님 나라를 끊임없이 상상하고 끝이 욕망하는 주체로 그 어거스틴처럼 정말 쿠피다스가 아니고 카리타스 사랑으로 에로스 하면서 정말 꿈꾸면서 모든 영적 상상력으로 또 그래서 모두 만인 제사장, 주체신앙, 전문가적 신앙으로 전 지구촌과 소통하고 전 지구촌의 공공성과 공동성에 기여하고 빛과 소금으로서 그런 성숙한 성도로서 자라가기를 기원하고 축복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 얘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